안녕하세요. 체크잇입니다. 오늘은 이벤트 선물로 드릴 에어팟 2세대를 주문한 영상인데요. 할인을 받아서 구매한 거라 할인받는 방법을 알려도 드릴 겸 올리게 됐습니다. 현재 네이버 쇼핑에서 검색을 해봤을 때 에어팟 2세대 가격이 가장 저렴한 곳은 옥션에서 21만 2,940원인데요. 전 18,000원이나 할인을 받아서 19만 4,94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. 방법은 10만원짜리 문화상품권을 91,000원에 두 장 구매해서 그 문화상품권을 스마일캐시로 바꾸어서 산 건데요. 전에 제가 올린 영상이 있어서 자세한 방법은 밑에 링크를 남겼습니다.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벤트 많이 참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댓글에 제 영상에 대한 많은 조언과 칭찬, 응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계속 도움이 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체크잇이었습니다.